발견했습니다, 낙지. 이야.
오, 저 뻘남님 세 번째 낙지. 우와, 자, 우와, 야, 파도 울리는, 야, 내가 신안의 아들이다.
아, 잡았습니다. 낚아챘습니다.
우와, 대박입니다.
어복이 충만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해루뻘남입니다. 오늘은 해루질하러 왔습니다. 자, 오늘 특별한 손님이 왔는데 과연 누구일지. 따단딴딴딴. 자,
자, 여러분, 제가 지금 헤드랜턴을 쓰고 있어서 여러분들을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어복남 복남입니다. <laughs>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여러분, 제가 낙지를 두 마리를 잡고 지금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자, 누군가는 지금 아직 한 마리도 못 잡고 시작을 합니다. 저는 여기에 포인트를 잘 모릅니다. 여기는 누구 포인트?
뻘남입니다. <laughs> 자, 그럼 해루남님과 함께하는 해루질. 자, 어떤 어복이 있을지. 아, 벌써 나보다 두 마리 먼저 잡았는데, 아, 천천히 해서 따라가도록 하겠습니다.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여기 지형 한 번만 설명해 줄래요? 여기 어때요? 돌이 많은 지형인가요?
이 앞쪽은 돌이 좀 커가지고 밟으면 발이 삘 수가 있습니다.
아, 조심조심 다녀야 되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예, 예.
자, 그리고 조금 더 빠지면은 조금 괜찮나요?
이렇게 되죠, 이렇게. 예. 저기 가면 뻘밭입니다, 또.
아, 또 뻘밭이에요. 알겠습니다. 자, 어이구, 여러분 되게 지금 당황하셨나봐요.
오!
제가 한 번만 잡은 거에 대해서. 아, 재밌어.
자, 해루남님 여기 박하지, 박하지.
박하지요? 어디요?
안 보이십니까, 여기?
이 박하지요?
아.
아, 이거 사람을 물면 그냥 손가락이 부러질 때까지 안 논다는 이 박하지. 야, 대박. 와. 하지만 다 가서 갖고 갑니다. 오늘 대상 어종은 아니에요. 사라져요. 자, 해루뻘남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인사 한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해루뻘남입니다.
아, 해루뻘남.
뻘남입니다. <laughs>
아, 부끄러워. 다시 한 번만 보여주세요.
자, 갑니다.
네.
자, 뻘남입니다. 람입니다.
뻘남입니다.
아우!
대박. 이거 봐. 삐걱한다, 삐걱해. 대박. 뻘남님, 진짜 이렇게 잡을 줄 몰랐어요.
네.
근데 지금 갑자기 텐션이 많이 죽으셨네요.
와. 아.
힘드신가 봐요. 피곤하세요? 일 끝나고 오셨죠?
아닙니다.
내가 무슨 잡으려고 지금 우리 뻘남님 지금 잘못하는 것 같아요. 대박. 아, 행복해. 해루나 나도. 왜요? 왜요? 갑자기 왜요? 어? 아, 애기 울어? 애 울어? 어디? <laughs> <laughs> 아니, 이 사람 도대체 뭐지? 아니, 도대체 뭐지?
이런 수초 사이에 낙지들이 있는데 수초 사이에 있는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여기 뭐가 있어요? 요런데 낙지가 있을 확률이 높나요?
수초 사이에 좀 많이 있죠?
그래요?
수초 사이에는 숨을 수도 있고,
아, 수초 사이에 숨을 수도 있고.
네. 그리고 먹이도 많이 있기 때문에.
아, 낙지를 잡는 방법인가요, 그게?
그럼요.
아, 먹이가 많이 있으니까 수초 사이로 많이 들어가는 거구나.
그쵸.
와, 상식남 뻘남입니다. 왜요? 왜 낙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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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지? 낙지? 자, 갑니다, 갑니다. 드디어 우리 해루뻘남님이 첫 수를 올리는, 야, 대박. 와, 지금 기다리고 계세요. 와, 저 여유. 야, 역시 2년 경력에, 와, 내가 뻘남이다. 야, 지금 물색이 지금 흐트러져서 지금 죽겠죠, 지금. 와, 지금 잡아야 되는데, 제가 지금 가고 있으니까 못 잡고 있어, 지금. 야, 와, 해루뻘남님 봤어, 드디어? 야, 낙지가, 와, 우리 해루뻘남님이 잡는 낙지. 자, 첫 낙지. 어디요? 어디?
수초 사이에 항상 들어가잖아요.
와, 수초 사이로 숨는다.
네, 숨잖아요.
야, 숨네요. 야, 자, 여기 있다. 우와, 우와, 제가 뻘물리기서 빨리 잡아야 돼요. 얼른 잡아야 돼요. 그렇지. 야, 멋있다. 와, 이야, 최고다, 최고.
이야.
와, 야, 물찍 쏘고. 와, 외계인 한 마리. 나이스. 너 낚시를 왜 낚시를 저 주세요.
<laughs> 가져가십시오.
아니, 갑자기 저 낚시를 왜 주세요? 아, 내가 너보다 한 마리 더 잡았는데. <laughs> 지금 또 못 잡으세요.
아, 보고.
아, 근데 이 물고기 잡는 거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저기 해루님은 물고기 잡는 거 좋아하시나 봐요. 자, 낙지 고맙게 잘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야, 드디어 내가 해루뻘남이다. 야, 드디어 한 건 했습니다. 자, 엄지척 했다, 엄지척. 야, 지금 신난 거지, 이제. 텐션 뿜뿜.
뿜뿜. 빨리 빨리 빨리.
야, 두 번째 낙지. 야, 장난 아니다. 야, 이제 수질이 시작된 거야. 자, 잡으세요, 잡으세요.
자, 여러분.
편하게 잡으세요. 저 어디, 요, 두 번째 낙지. 자, 걷어 올립니다. 이야, 두 번째 낙지. 야, 멋있다. 감상한다, 감상해. 와, 감상한다. <laughs> 대박. 야, <laughs> 저기 되게 좋으신가 봐요.
좋습니다.
되게 그 인상이 되게 서글서글하게 되게 좋으세요.
이야.
와, 야, 진짜, 오, 야, 무슨 뭐야, 조심해. 와,
이야, 여러분 발견했습니다, 낙지. 이야.
야, 저 꼴랑이 세 번째 낙지. 우와, 자, 우와, 야, 걷어 올리는.
아, 잡았습니다. 낚아챘습니다.
야, 내가 신안의 아들이다. 와, 대박입니다.
어복이 충만합니다.
아, 어복이 충만한 남자 뻘남입니다.
씁니다.
이야, 여러분, 낙지가 다리를 휘어 올리면서 엄청나게 크네요. 자, 그러면 다음 낙지로 또 잡으러 가보겠습니다. 이야, 해루남님 잡고 있습니다.
와, <laughs> 야, 진짜 여기 되게 재밌는 곳이네요.
이야,
와, 최고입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막, 와, 외계인 한 마리. 지금 제가 배고파를 눌러버렸어요. 미안합니다. <laughs> 나이스! 구멍을 발견했는데, 이거 봐.
있을 것 같아.
저, 과연? 보여? 꽝. <laughs> 와, 와, 마지막까지 허당짓을 하는구나. 와, 대박.
이야, 없습니다.
도전! 꽝.
아, 개구멍이네. 와, 낚였어. 이야, 말미잘입니다. 안녕. 잘 들어가 빨리. 자, 오늘 해루질 어떠셨습니까?
아, 진짜 해루뻘남님 정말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그리고 해루뻘남님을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정말 해루뻘남님이 바다에서 정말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오늘 제가 4대3으로 지기는 했어도 정말 해루뻘남님한테 배울 게 되게 많고, 여러분들 바다에 오시면 꼭 안전의 첫 번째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해루뻘남님과 즐겁게 이 바다 여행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지금까지 복남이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해루남님과 함께하는 해루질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더 좋은 방송으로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